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저희 <laughs> 엔트리 명강사 달세뇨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간단한 게임을 만들 건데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나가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뭐 한 챕터에 한 강의에 이걸 다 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어떤 건지 완성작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시작하기 누르면 뭐 소리도 나나요? 이거 소리, 소리 좀 났었어야 되는데 소리가 안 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는 지금 막 열심히 돌아가고 남은 시간이 지금 이제 막 줄어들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 검이 날아가요. 검이 날아가는데 얘가 좀 와야 내가 검을 쏘지. 자, 이렇게 쏘면 소리가 원래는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소리가 안 들어가게끔 나와가지고 내가 지금 몹시 당황스럽네. 원래는 맞으면 막 이렇게 더 쏘, 더 쏘면은 다시 하기도 있고 막 그래요. 다시 하기도 있고 점수가 하나씩 올라가죠. 야, 와, 잘하는데. 근데 얘가 돌아가는 템포의 속도가 달라. 약간 야, 아이, 야, 아이 참. 발사! 오, 잘한다. 자, 발사! 오, 완전 잘해. 발사! 오, <laughs> 장난 아닌데? 아유, 아이! 암튼 뭐 이런, 이런 종류의 게임입니다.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들어가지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은 전부 다 좀 사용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엔트리에 들어가서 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잘 안 되지 않아요? 거의 안 되죠? 네이버에 들어가서 이제 엔트리 검색을 먼저 해서 들어갑니다. 선생님은 가급적이면 로그인을 해서 아이디랑 비-, 아이디를 만들라고 얘기해요. 왜냐면 저장했을 때 날아가서 이렇게 너무 화가 나는 것보다는 아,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떤가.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나의 페이지에서 기존에 만들었던 작품 같은 것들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요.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아니요. 열지 마세요. 열지 마시고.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작품 이름도 좀 써보지 뭐. 어, 달세뇨 짱짱맨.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해주시고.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엔트리봇 얘네들, 얘는 좀 없어도 될까? 장면이 기본적으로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장면이 좀 필요를 하고, 그리고 속성이 좀 있어야 되는데요. 속성부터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에서 음, 신호부터 먼저 추가를 해볼 건데, 첫 번째 신호는 시작 신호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변수가 들어갈 건데, 변수는 첫 번째 변수는 남은 시간 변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변수가 추가할 거예요. 변수 추가하기. 그걸 눌러서 들-, 뭐가 나올 거냐면, 어, 점수가 필요하죠. 확인. 그 다음에 또 하나 추가해서 이번에는 칼, 남은 칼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아까는 내가 칼수라 썼던가 막. 어? 칼. 내가 제대로 안 했나 봐. 남은 칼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서 이제 세 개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얘가 그 막 회전하는 각도가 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회전각. 근데 어차피 얘네들 안 보이긴 할 건데 그래도 일단 어떤 것들이 변수로 잡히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어야 돼서 변수 추가를 하고, 그리고 일단은 배경화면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배경화면에 좀, 좀 우주 느낌에 나는 우주 느낌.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배경 넣으면 돼요. 그죠? 우주 추가. 이제 우주 넣고, 아까 약간 여기에 돌아다니는 것들 있죠. 나는 나 뭘로 했더라? 이게 사실 만들어 놓은 지 좀 돼가지고 환경이었나? 환경? 명왕성 어때요? 명왕성. 선생님 명왕성 하겠습니다. 명왕성. 명왕성 하나 하고, 그리고 또 사과 있어야 되잖아. 사과. 그죠? 식물인가? 사과? 먹을 것 아니야? 음식? 음식. 사과. 그지? 사과지, 사과. 사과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 번 화면, 아, 이거 장면 이구나. 아, 이거 일, 이가 다 똑같긴 한데, 일, 이가 어느 정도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그 장면, 그럼 일단은, 음, 똑같으니까 장면 일에다도 집어넣을게요. 아까 일단은 배경, 그래서 선생님 스페이스였죠. 우주 두 번째 거였던 것 같고, 그리고 음식에서 사과 넣고, 그 다음에 또 뭐 넣었어 아까? 음, 환경? 환경에서 명왕, 여왕성 이렇게 넣었죠, 그쵸? 이렇게 넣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맨 처음에 이제 그 애플 헌터라고 하는 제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목을 집어넣으려면 더하기를 누른 다음에 글 상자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애플 헌터라고 치고 일단 한번 쳐볼게요. 쳐보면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겉에가 좀 거시기 하니까 여기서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배경을 일단 없앨게요. 배경을 야, 야, 여기서 없애는 거였나? 아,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하면 배경이 없어지죠. 근데 글자도 없어졌지. 왜냐면 글자 색상이 아까 블랙이었거든. 글자, 글, 글자 색상을 우리가 화이트로 바꿀 필요가 있어요. 화이트로 바꾸면 이제 애플 헌터라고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죠. 조금 더 두꺼워도 될 것 같아요. 글자 색깔이. 두꺼우려면 여기 클릭하면 이렇게 애플 헌터가 등장을 하게 되죠. 야, 움직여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시작 버튼을 하나 더 만들게요. 음, 추가해서 글상자에다가 시작 버튼, 약간 간, 좀 멋있는 스타트 버튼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예 배경을 뺄까요? 아, 배경 있으면 좀 나을 것 같아. 글자 색깔만 레드로 해놓고 두껍게 처리하고 적용하기. 이 정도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정도로 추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선생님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맨 처음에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앞에부터. 이거는 아까 속성에서 신호를 만들었기 때문에 시작 신호가 있어요. 신호가 아까 시작 신호가 있기 때문에 시작하기 버튼을 딱 시작을 하면 장면 원으로 날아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줬을 때, 음, 장면 일 시작하기, 그냥 이렇게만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이제 시작하면 장면 일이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시작, 어, 어떤 거 해볼까요? 스타트 한번 해볼까요? 스타트. 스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이랑 상관없어요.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왜냐면 아까 배경에서 시작 누르면 장면 나타나게 했잖아요. 그래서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처음에는 모양이 안 나타나게 할 거예요. 모양 숨기기. 그러면 시작을 하면 처음엔 모양이 안 나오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보이기로 할 거예요. 이 초 정도 있다가. 그러면 이 초 정도 있다가 짠 나타나는 거죠. 선생님은 애플 헌터가 먼저 등장했으면 좋겠는데, 음, 그리고 이 스타트를 누르면 장면 이로 넘어가서 게임이 시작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어, 장면 이가 시작하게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다시 등장을 했을 때 넘어가면 이제 장면 이가 나오죠. 그렇죠? 위로. 그래서 일단 스타트에 대한 코딩은 완성이 거의 됐고요. 애플 헌터 같은 경우에 애플 헌터 코딩을 해보면 맨 처음에 또 장면이 먼저 시작이 됐을 때 얘도 안 보여요. 얘도 모양 숨기기. 안 보입니다. 안 보였다가 얘도 뭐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근데 얘가 선생님은 이게 쉬- 뭐랄까 애플 헌터가 숑 나타나게 약간 이렇게 하고 싶거든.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좀 안 보이는 위치에 있고 싶어. 그래서 지금 전체 크게 보면은 여기 백이고 이백인데 처음에 위치를 어디로 보낼 거냐면 음, 위치를 보내봅시다. 처음에 어, X좌표, Y좌표로 할 건데 만약에 이렇게 영, 영으로 한다면 엑스 영, 와이 영으로 하면, 아, 지금 등장하기를 안 했구나. 모양 보이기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럼 만약에 일 초만 숨, 숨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일 초만 숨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 이 가운데로 등장을 하잖아요. 선생님은 좀 얘, 얘가 좀 안 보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X 좌표는 이 오른쪽 왼쪽을 말하는 거고 Y 좌표가 위아래를 말하는 거잖아. 그럼 X 좌표가 한 막 뭐 이백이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등장을 하는 건데 난 아예 안 보이게 싶게 한다 했잖아. 아예 오백으로 보내버릴게요. 그럼 어딘가에 등장을 한 거예요. 어딘가에 등장을 했지만 지금 안 보이는 거야. 근데 내가 소리를 재생을 하고 싶은데 여기 보면 소리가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소리를 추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판타지에 전자신호 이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얘는 이런 소리가 나요. 뿅! 뭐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먼저 소리를 한번 내보죠. 전자신호음 이를 재생하기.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엑스 오백에 Y의 영의 위치에 이동을 해서 모양이 보여졌는데 워낙 지금 안 보이는 상태고 이제 음, 다시 여기 보이는 장소로 올 거야. 보이는 장소로 올 건데 음, 자, 영 점 오 초 동안 어, 마이너스 오백에서 영의 위치로 이동하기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영 점 오 초 만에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거지. 근데 나는 어디에 세운다고 했냐면은 어, 한 이 정도 위치가 좋은 것 같은데 아까 지금 좌표가 잘 안 보여 지금. 근데 여기가 백이니까 지금 있는 자리라고 치면은 거의 백 정도가 제일 예쁠 것 같거든. 그럼 다시 영 점 오 초 만에 백, 영으로 돌아온다고 해보자. 백, 영으로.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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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갔다 오는 거 아니야? 다시? 이게 마이너스 오백은 너무 가는 것 같은데? 그러면 마이너스 이백 정도로 해볼까?
너무 느린 거 아닙니까? <laughs> 영 점 삼 초? 어, 뭐, 암튼 뭐, 이, 아, 나중에 이건 좀 수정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laughs> 아까 그 스타트의 위치는 좀 별론데, 잠깐만. 그럼 스타트의 위치도 백 영으로 좀 맞춰볼까? 모양 보이기를 해서 위치를 여기 백 영이면 겹치잖아. 그러니까 백 영은 아니고 백, 한 삼십 정도로 이동하게 해볼까? 어, 얘 위로 올라갔어. 아, 그치. 마이너스로 해야 되는데. 잠깐만. 빼기 오십으로 하겠습니다. 빼기 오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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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나 마음에 들었다. 아, 야, 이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플 헌터하고 스타트는 좀 약간 완성이 된 상태고, 그리고 이제는 얘, 얘, 명왕성이지, 명왕성. 명왕성 친구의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 일단, 그죠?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위치를 어디로 잡냐면, 대충 이 정도 위치가 좋은데, 지금 일단 위치를 한번 잡아봅시다. 맨 처음에 X가 빼기 팔십 점 영으로 이동하면 위치가 어느 정도야? 이 정도입니까? 위치가 이 정도. 이 정도고, 크기가 이 정도라도 괜찮나? 크기가 일단 백, 백으로 크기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크기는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얘가 이제 빙글빙글 돌아야 되잖아요. 얘가 빙글빙글 돌아야 되는데 빙글빙글 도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계속 반복하기를 줄 거고, 그리고 방향을 회전을 해야 돼요. 방향을 어떻게 회전할 거냐면, 많이 회전하면 이상하잖아. 구십 도만큼 회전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얘가 너무 무섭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일 도씩만큼만 회전을 할 거야. 굉장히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근데 이거를 만약에 십 도씩 회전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좀 <laughs> 이거 맞출 수가 없지, 그치? 그래서 천천히 일 도. 뭐 진짜 느리게 하고 싶다 그럼 영 점 오 도씩 하면은, 아, 진짜 느리네, 그죠? 일단은 일 도라고 해보도록 하죠. 저 소리 되게 신경 쓰이네. 일단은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얘가 너무 빨리 돈다 싶으면은 조금 delay를 줄 수 있어요. delay라는 건 약간 기다림인데, 흐름에서 약간 뭐 이 초 기다리면 너무 오버잖아. 그럼 일 초 기다림이면 어떤 느낌이냐면 봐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이거 좀 과하지 않니? 그지? 그래서 얘를 돌아 영 점 영일 초? 진짜? 아이고, 나 뭐 잘못 쓴 것 같은데? 영 점 영일 초 정도 기다리기. 그러니까 아까보다 어떤 차이가 있나 한번 봐봐. 이 정도 이렇게 돈다. 근데 영 점 영일 초를 기다려서 돌면은 아, 조금 더 천천히 도는구나. 근데 뭐 이거를 delay를 줘도 되고 회전을 조금 더 느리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하네요. 그죠? 아무튼 지금 이런 상태고 이제 사과를 건드려야 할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과는 일단 크기를 좀 줄여야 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맨 처음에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사과는 사이즈를 얘가 백이니까 일단은 사이즈를 얼마로 할까? 사이즈를 삼십으로 정하기라고 하자. 크기를 삼십으로 정하기. 그러면 어느 정도냐? 아, 사과가 명왕성보다 아래에 있어서 사, 상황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음, 착 붙어있네. 아주 착 붙어있어요. 그리고 어, 사과가 어허, 이동 회전 방식을 일단 정해야 되는데 회전 방식을 얘로 해야 돼. 얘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회전 방식을 얘로 해야 얘가 이 여기에 붙어서 회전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어, 얘를 얘가 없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얘가 없다고 생각을 해보면 얘도 회전을 해야 되는데 음, 계속 반복하기를 하고 그리고 얘는 어디에 있을 거냐면 이 명왕성 위에 계속 붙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어디로 이동할 거냐면은 어, 얘, 얘 일로 가면 안 되지. 너 아니야. 너 delete. 사과예요. 어, 어디로 이동할 거냐면은 음, 명왕성의 위치로, 명왕성의 위치로 이동하라 그러면 이렇게 붙는단 말이야. 근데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한가운데 붙어 있잖아. 그쵸? 한가운데 붙어 있으니까 이게 왜 한가운데 붙어 있냐면 사과의 센터가 너무 여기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사과의 센터를 좀 떨어뜨려야 돼. 그러니까 센, 여기 이게 센터거든. 이 센터를 좀 아래다 내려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조금 올라간 거지. 그럼 선생님이 더 내려볼게요. 얘 좀 사이즈를 좀 줄이고 이만큼 내린다 생각해보자. 어때? 아직도 안 되지? 더 내릴게요. 이만큼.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뭔가 되게 명왕성에 갈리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도 회전을 해야 됩니다. 회전을 해야 되니까 음, 방향을 얘도 일 도만큼씩 회전을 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야.
얘랑 별로 차이가 없나? 이걸 누르, 누르나 안 누르나 뭐 별로 차이가 없나? 뭐 그런 거 같죠? 얘를 누르나 안 누르나 뭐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아무튼 여기까지는 기본 설정이에요. 이제 그렇게 기본 설정이 있고 그 다음에 스타트를 눌렀을 때 이제 장면 이로 넘어가는 거죠. 아직 장면 이는 우리가 세팅이 안 돼 있는 상태고 여기까지 일단 하죠. 지금도 한 십구 분, 이십 분 촬영한 것 같은데, 그죠? 이게 길다 생각보다 엄청 길게 되네요. 그래서 아 근데 애플 헌터 조금 위로 올렸으면 좋겠는데 너무 뭔가 센터가 안 맞지 않아? 뭐 이건 여러분들이 뭐 바꾸시, 바꾸시고 싶은 친구 있으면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선생님의 마음의 여유를 찾았을 때 그 다음 강의를 한번 <laughs> 찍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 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